594번 문제 볼게요. X에 대한 3차 방정식 얘가 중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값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, 뭐 얘를 다 넘겨줘야 되겠죠. 그죠? 식 정리를 해보면 얘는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k 세제곱 더하기 2k제곱 마이너스 k는 0이 되겠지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얘가 중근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이 녀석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고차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녀석들을 0이 되는 그런 x의 값을 찾아야 되는데, 여기 보니까 k 넣으면 그냥 0 되잖아. 그지? 그럼 여기 내가 k라고 적어놓고 조립제법을 해보면 되겠죠. 그죠? 그럼 1 마이너스 2 여기 1 마이너스 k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리고 그대로 내려주면 1 곱하면 k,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2에 그 다음에 k제곱에 마이너스 2k 더하면 k제곱 마이너스 2k에 더하기 1 곱하면 k 세제곱 마이너스 2k의 제곱 플러스 k인데 더하면 당연히 0 되겠죠. 그죠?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야. x 마이너스 k와 그 다음에 x제곱에 플러스 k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k제곱에 마이너스 2k 더하기 1은 0 이렇게 되는 건데요. 이 문제는 이제 얘가 중근을 가져야 한다, 중근을 가져야 한다라고 했으니까 이 중에 우리가 만약에 k를 근으로 가지면 되는 경우가 하나 있을 거고, 이 스스로 자체가 중근을 갖는 경우도 존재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에 내가 첫 번째 여기에 k를 넣어버리면 x 대신에 k제곱에 플러스 요 k 넣어버리면 k제곱에 마이너스 2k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1이 0이 돼버리면 될 거 아니야. 그럼 3k제곱에 마이너스 4k 더하기 1이 0이 되는 거니까 인수분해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1, 3, 1, 1. 여기다 마마 할까요? 그럼 얘는 k의 마이너스 1, 3k의 마이너스 1이 0이 되니까 k는 1 또는 3분의 1이 되겠네요. 이 두 가지 경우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자체가 중근을 갖는 경우다라고 하면 되니까 두 번째 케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얘가 판별식이 즉 k-2의 제곱에 마이너스 4 뭐 어차피 또 전개해야 되네. 4, 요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 0이 되면 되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얘는 k제곱에 마이너스 4k 플러스 4 마이너스 4k 제곱에 플러스 8k 마이너스 4는 0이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3k의 제곱에 더하기 4k는 0이 될 거니까 얘는 k는 뭐 0하고 그 다음에 3분의 k 묶어주면 3분의 4가 됩니까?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럼 이 모든 k 값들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보자. 3분의 4, 3분의 4니까 3분의 8이 되겠네. 5번.